삼십이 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요.
야, 야, 단발, 단발에 잘 어울린다.
나도 십 퍼센트 줄게. 지.
어, 야, 근데 단발 이쁘다. 이게 여자가 단발 어울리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. 보트가 없나? 가장 친한 비제이가 나라고? 아! 진짜! 그냥 들어갈 걸 왜! 왜! 왜 피킹해가지고. 와, 주영이 역행하네. 야, 야, 단발, 단발에 잘 어울린다.
나도 십 퍼센트 줄게.
어, 컵 안녕. 아, 뻐꾸기 날라갔지.
뻐꾸기 와서.
아니, 누가 누구 BJ 가장 친하냐고 해가지고 오빠랑 가장 친하다고 했는데 오빠 방에도 똑같은 질문을 하면 그 중에 내가 있을까?
알죠? 어? 당연히 있지.
당연히 있대요, 님들.
여러분도 이상한 또 생각하시는데, 아니 뭘 주영이랑 뭘 엽니까 여러분들.
순돌이 아빠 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요.
다 드세요.
그래도 단발 보고 흠칫했지.
어, 야, 근데 단발 이쁘다. 단발 이쁘다.
이쁘다.
아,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진짜로. 와, 내 방에도 이렇게 억결이 많구나. 진짜 달달한 거 보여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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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들 봐.
입니다요.
어질어질하긴 하네요 여러분들.
주영이 방종곡이 썸이었다 덜덜. 형 그거 들었어. 주영이 방제의 흑발이 건발이었대.
<laughs> 진짜. 와.
소나. 형님 여자가 몇 명이에요. 웍수잇 웍주영 블링 웍루리 웍박이 위자왕의 형님 부럽습니다.
야, 웍박이는 뭐야? 아, 웍박이.
워크 바보.
아, 어, 깨박이라고. 그 친구, 그 친구 이제 해바라기 아닌가요, 여러분? 아, 주, 뭐야. 아, 내가 뭔 말을 뱉을 때마다 여러분들 뭐가 스노우볼이 자꾸 굴러가긴 하네요. 이게 해바라기란 말을 했는데 이게 주바라기가 돼있네.
야, 쟤 왜 보급을 먹었냐? 아, 짜증나. 아씨. 나 걸뽀 누나한테도 이쁘다고 하잖아.
F 토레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요. 오랜만에 채팅창 불타서 가슴이 막 뜨겁고 그러지 그거 사랑이에요.
<laughs> 지랄. <laughs> 저 사람, 와, 진짜 다, 다 어깨충이었어.
오른쪽이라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요.
내 방에서 있는 사람 다 어깨충이었어. 너무 뒷결은 하지 마세요. 시청자들 진심으로 삐지시라고. <laughs> 저거 내가 하던 말인 것 같은데. 아, 뒷결하다가 걸리면 진짜로 진짜 삐진다.
진짜 삐진다고.
난 형이 연애하고 여비랑 술 먹방도 하는 걸 보고 싶어. 여기서 여비랑 술 먹방은 일 대일인데 한 명이랑 한다면 누구?
아, 왜 그러세요, 여러분. 어, 안 돼. 내 집인데?
주바라기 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요. 형이 단발 보고 웃던 환한 미소를 잊을 수가 없어.
씨, 어디서 오케이, 됐다. 일단 선입금 깼고.